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의 사회적 경제인의 축제의 장입니다. 제4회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좋은 일이고 오늘 또 이제 우리가 우세에서 판매전을 하지요. 예. 우리도 지금 하반기에 마당 행사를 이제 하반기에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거 잘 보시고 많은 또 조언도 해주시고 그래 오늘 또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 저희가 아시다시피 그 공동 브랜드 하는 거 이제 워크숍을 다음 주 목요일 날 14일 날 우리 상행센터에서 지금 합니다. 그날도 좀 시간 내주셔가지고 또 디자인 하는 데에서 지금 안을 가지고 있는데 많이들 오셔가지고 좋은 안을 의견을 좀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나중에 저 행사장에 가는데 거기 넓어서 이렇게 제가 잘 못 뵙는다 하더라고요. 미리 와서 인사드립니다. 우리 항상 뭐 애를 많이 쓰시는 우리 <laughs> 회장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연락 많이 도와주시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I feel higher than the ceiling. All because of you. You and I were so sweet, so sweet. Talking till we asleep, asleep. Every night I fall deep, fall deep in love. Yeah. 'Cause you really get me, get me. Make me fall to my knees, my knees. Every night I fall deep, fall deep in love. Yeah, wait a minute, wait a minute. Don't you leave before I get to kiss you. Wait a minute, I don't wanna be without you. Yeah, wait a minute, wait a minute. I can let you go before I kiss you. Wait a minute, I just need a minute or two.
I should catch up on my reading. I should catch up on my eating, yeah. But it's hard to keep a thought straight with you all up in my face. Try to get you out my mind, but why should I when you're all I really like, yeah. I feel higher than a mountain, all because of you. You and I were so sweet, so sweet. Talking till we asleep, asleep. Every night I fall deep, fall deep, but love.
바이러스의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측 불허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는 늘 내일을 생각했습니다. 오늘 다시 우리를 우리답게 만든 건 함께의 힘이었습니다. 과거 농경사회로부터 시작된 연대와 협력의 정신은 외환위기와 글로벌 금융위기를 거치며 깊어진 사회 문제들을 풀어내는 귀한 해법이 되었습니다. 1927년 경북에서 태동한 민간 중심의 사회적 경제기업들은 위기 극복의 과정 속에서 그 수를 늘려갔고 사회적 경제 지원 체계는 지역을 기반으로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민간과 지역 주도의 사회적 경제가 더 큰 물줄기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정부는 변함없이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기업이 사회적 목소리를 내고 좀 더 가치 있는 일에 도전하길 바라는 소비자가 늘어나는 시대. 대한민국의 사회적 경제는 어떤 미래를 그려가야 할까요? 해법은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소셜벤처기업 수퍼비는 쓰레기를 넣으면 돈을 주는 자판기와 세계 최초 폐플라스틱을 가공하는 인공지능 기반의 스마트 공장으로 환경에 대한 올바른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코끼리 공장은 장난감 폐플라스틱으로 LED 조명을 개발하여 환경보호에 힘쓰고 복지시설의 설치를 지원함으로써 건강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충북의 자활기업 10여 곳이 모여 만든 충북주거복지센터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사회와 더불어 취약계층의 주거복지 사업을 지원하는 등 행복한 동행을 해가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만든 수공예품 브랜드 마르코로호, 우리나라 미혼모와 남미 여성이 만드는 수공예품 크래프트 링크, 경북의 사회적 기업 RVP는 사회혁신 브랜드로 사회 문제를 해결해갑니다. 사회적 경제기업들은 지역의 연대와 협력을 바탕으로 구성원들의 참여를 이끌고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 속에 다양한 기관들의 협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지역을 거점으로 다양한 사회적 경제 플랫폼이 생겨나고 지역 경제에 희망의 싹을 틔우는 사회적 경제기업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지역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하는 마을기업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의 출발점에서 또 한 번의 바람이 붑니다. 환경과 사회, 협치와 지역 중심의 지속가능한 내일을 위한 가슴 뛰는 도전. 그 희망의 물결 속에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 대한민국의 내일이 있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사회적 경제 ESG 경영에 특히 로컬이 참여해야 한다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최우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 경상남도입니다. 상장 최우수상 경상남도 이 기관은 2022년 사회적 기업 육성 우수 자치단체로 선정돼서 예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2년 7월 8일 고용노동부 장관 이정식 축하드립니다. 이었습니다. 네, 시간 좀 넉넉하게 드리겠고요. 수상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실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상자분들께서는 천천히 안내에 따라서 자리해 주시면 되겠고요.